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오늘은 잠언 7장입니다. 5장, 6장에 이어서 7장도 이제 음녀의 유혹에 대해서 계속해서 나오는데, 잠언에서는 이 반복되는 음녀의 유혹이 실제로 이방 여인, 또 음녀, 그런 것도 있겠지만, 여자 문제도 있겠지만, 이것이 이제 하나님의 지혜의 소리와 세상 바벨론의 소리를 대비해서 이제 그 음녀는 바벨론, 그죠? 하나님의 지혜는 하나님의 말씀, 이렇게 이제 대비해서 계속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제 7장은 1절에서 5절까지는 계속 내 아비의 훈계, 내 어미의 법, 그래서 그 법을 마음에 새기고 간직하고 눈동자와 같이 지키고 또 손에 메고, 그러니까 정말 내면으로나 밖으로나 안밖으로 그 말씀으로 무장하라는 얘기고, 6절부터 이제 22절, 23절까지는 음녀가 어떻게 유혹하는지, 또 음녀가 어떤 시간에 유혹하면서 들어오는지, 그러니까 우리가 늘 깨어있지 않으면, 그죠? 빛 가운데 있지 않고 우리가 어두움 가운데 말씀을 읽고 우리가 방심하고 있으면 항상 그 틈을 타고 들어온다는 거죠. 그래서 정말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소가 도수장으로 가는 것 같고, 정말 새가 자기가 죽을 줄 모르고 그 그물 안으로 빨리 들어가는 것 같은 이 순간적인 유혹이 정말 한평생을 완전히 파멸로 가게 하는 길이다. 그리고 이제 23절부터 27절까지는 정말 이것이 바로 우리 인생을 송두리째 도둑 만나는 파멸의 길이고 스올로 사망으로 가는 길이라는 것을 이제 다시 한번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솔로몬은 누구보다도 정말 하나님의 지혜를 구했고, 하나님의 그런 지혜의 왕이었고 평강의 왕이었고 하나님의 은총을 많이 받았던 왕이잖아요. 또 그 아버지가 다윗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아비의 법을 다 받고 그렇게 훈계를 받으며 자랐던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너무 형통하고 너무 모든 것들이 잘 나갈 때 방심할 수 있는 게 인간이기 때문에 솔로몬이 말년에는 수많은 여인들을, 정말 1000명이나 되는 그런 여인들을 궁으로 끌어들이고 또 그들이 갖고 있는 우상들이 다 들어오므로 솔로몬의 그 아들 때에서 이제 나라가 북과 남으로 갈라지고 영원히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빗나가는 잘못된 길로 나가는 그런 토대를 깔게 되는 것이 또 솔로몬이란 말이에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솔로몬이 말년에 이런 자기의 인생을 회고할 때 아들아 이러면서 정말 이 음녀의 유혹에 넘어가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결과를 초래한다는 것을 거듭 당부하고 신신당부하는 얘기가 잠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솔로몬의 이 일생에서도 알 수 있지만 우리가 지금 이 세상에서도 보면은 너무나 한때 부흥했던 교회들, 또 세상의 영향력을, 선한 영향력을 미쳤던 그런 교회나 선교단체들, 세계적인 선교단체들, 이런 곳들이 정말 그 나중에 가서 삐걱하면서 정말 돈 문제, 여자 문제, 뭐 또 그런 이상한 그런 것들로 유혹에 넘어가고 정말 이런 파멸의 길을 가는 그런 공동체들을 또 많이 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정말 이 음녀의 유혹에 빠진다는 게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의 법을 모르는 사람들의 이야기라는 것이 아니라 누구보다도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고 있고 말씀과 성령 안에서 살았던 자들도 정말 너무 이 모든 것들이 다 왕성하게 잘 되고 말년에 가서 정말 황혼역에 해질녘에 잠깐 방심할 때 이런 것들은 언제든지 틈타서 올 수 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누구도 이 음녀의 유혹에서 자유한 자가 없다는 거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솔로몬이 누구보다도 지혜의 왕이었던 솔로몬이 이런 실수를 저질렀고 또 이렇게 잠언을 쓰면서 아들아 아들아 계속해서 이렇게 당부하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유의해서 보고 또 새기고 또 새기고 그렇게 해야 되는 그런 문제인 것 같아요. 그죠? 왜냐하면 인간은 아무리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말씀 속에 살아도 언제나 방심할 수 있고 언제나 또 말씀에서 빗나갈 수 있는 죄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이 말씀을 가슴에 새기라, 손가락에 묶으라 하는 이것이 정말 안전벨트를 하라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롤러코스터 같은 거를 탈 때도 정말 안전벨트를 딱 이렇게 의자에다가 묶어서 안전벨트를 잘 하면 이것이 막 오르락 내리락 하고 이래도 정말 그런 것에 위험이 없이 그 스릴을 마음껏 즐길 수가 있는 것인데, 우리가 만약에 안전벨트를 하지 않고 롤러코스터를 탄다면 그것은 그냥 올라가면서 바로 떨어질 수밖에 없고 날아갈 수밖에 없고 죽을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말씀은 우리의 안전벨트다. 근데 이 말씀, 우리가 안전벨트를 했다고 안전한데 이것을 풀잖아요, 또. 그러기 때문에 항상 풀었다가 또 다시 이제 이것이 운행할 때는 또 다시 안전벨트를 해야 되는 것처럼 우리는 어저께 안전하고 오늘 안전하다 할지라도 또 새날이 오면 또 안전벨트를 매야 되고 언제나 그것을 유의해야 되는 자라는 거. 그러니까 반복한다는 거는요. 반복해서 하나님의 말씀은 내가 오늘 충만하게 봤다고 해서 내일 우리가 그것을 등한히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항상 날마다 순간마다 그 안전벨트를 점검하라. 이 말씀과 똑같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1절부터 다시 유의해서 보겠습니다. 내 아들아, 내 말을 지키며 내 계명을 간직하라. 지키고 간직하라. 내 계명을 지켜 살며 내 법을 네 눈동자처럼 지키라. 우리가 이 법을 눈동자처럼 지키라고 했잖아요. 정말 우리의 몸 중에서 가장 예민한 것이 눈이죠. 눈동자. 눈은 잠깐 뭐가 이렇게 날라온다든지 뭐가 이렇게 눈을 치려고 하면 순간적으로 눈꺼풀이 딱 이렇게 보호를 하잖아요. 눈동자를 만지는 사람은 없잖아요. 그죠? 그만큼 예민하게 이 법을 지키라 이 얘기죠. 이것을 네 손가락에 매며 이것을 네 마음판에 새기라. 그러니까 손가락에 매면 가운데 손가락에 이렇게 메고 다니고 또 마음판에 새기라. 이거는 외적으로나 내적으로나 말씀으로 무장해야 된다. 손가락에 매는 거는 남도 다 볼 수 있잖아요. 마음판에 새기는 거는 자기만 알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정말 안밖으로 말씀으로 무장하라. 지혜에게 너는 내 누이라 하며 명철에게 너는 내 친족이라 하라. 그러니까 이 지혜라는 거는 이제 호크마, 이 하나님의 말씀을 실제로 우리의 삶에 응용해서 그 말씀대로 살 수 있는 응용력, 그것이 지혜라면 이 명철은 빈, 분별력이죠. 그런 것들은 누이와 친족은 한 아버지 밑에 같이 같은 가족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특히 아내를 내 누이 이렇게 표현하는 경우도 많고 또 친족 이러면 유대인들은 똘똘 뭉치기 때문에 정말 이게 가족과 같이, 그죠? 그러니까 내 누이 내 친족이라는 것은 바로 지혜가 너 자신이고 명철이 너 자신이 되게 완전히 묶어라. 그죠? 그거죠. 그리하면 이것이 너를 지켜서 음녀에게 말로 호리는 이방 여인에게 빠지지 않게 하리라. 우리가 딱 생각나는 사람들이 뭐 많이 있죠. 그런데 대표적으로 정말 이런 유혹을 이긴 그 사람 요셉이잖아요. 정말 그 젊은 나이에 혈기왕성한 나이에 여인이 요셉을 유혹할 때 요셉은 내가 하나님께 범죄해서 득죄하겠느냐, 그죠? 죄를 쌓겠느냐. 그러면서 요셉은 이런 것들 이겼죠. 왜 그렇습니까? 요셉은 어렸을 때 아버지 밑에서 토라의 법을 배우고 또 훈련하고 그리고 꿈을 꾸고 또 비전을 보고 그 비전의 사람, 꿈의 사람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항상 요셉의 마음속에 머릿속에는 언제나 그런 주님의 나라, 주님의 꿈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정말 빠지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1절에서 5절까지 그렇게 우리가 이 우선순위 가운데 하나님의 법을 늘 묵상하는 삶을 살게 되면 어떤 상황에서도 이 유혹에 넘어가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6절에 보면 내가 내 집 들창으로 살창으로 내다보다가 어리석은 자 중에 젊은이 가운데 한 지혜 없는 자를 보았노라. 그러니까 딱 타겟을 찾는 거예요. 타겟을 딱 찾아서 그 사람이 방심할 때, 그 사람을 딱 하면 될 것 같을 때, 그럴 때 딱 들이닥치는 거죠. 그죠? 그가 거리를 지나 음녀의 골목 모퉁이로 가까이 하여 그의 집 쪽으로 가는데, 9절에 보세요. 저물 때, 황혼 때, 깊은 밤 흑암 중에라. 그러니까 저물 때, 황혼 때 이런 거는 아까 이제 솔로몬이 젊었을 때 굉장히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 가운데서 잘 나가고 형통하고 정말 성령이 충만하고 말씀이 충만할 때는 유혹이 못 들어오죠. 근데 이제 점점 점점 모든 것이 너무나 잘 되니까 방심하게 되고 또 여인도 하나 둘 이렇게 데려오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그냥 그런 것들 속으로 그런 것들이 이제 솔로몬의 마음을 점령하기 시작하고 하나씩 하나씩 그런 것들이 무너지기 시작할 때 이제 이렇게 음녀의 유혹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잖아요. 사역도 굉장히 막 사역이 부흥하고 왕성할 때는 이런 유혹이 못 오지만 이런 것들이 이제 점점 이제 시스템이 다 그냥 스스로 돌아갈 때 막 열심히 어떤 것을 준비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이제 교회도 뭐 몇천 명 되면 그냥 그 교회에 문제가 생겨서 많이 나가도 계속해서 그 시스템 안에서 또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것들이 그냥 돌고 돌아가는 거죠. 이렇게 될 때 이제 방심할 때 이럴 때 사단이 틈타는 거죠. 음녀가 정말 들어와서 유혹하는 거죠. 그럴 때 우리가 보면 그렇게 유명했던 공동체나 교회들, 전 세계적인 그런 유명한 공동체들이 한순간에 이렇게 무너지고 넘어지는 것들을 많이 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떤 자도 이 음녀의 유혹에서 자유한 자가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가 날마다 이 말씀을 목에 메고 우리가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이 말씀을 손가락에 메고 눈동자같이 지키는 이것들을 날마다 순간마다 하지 않으면 사단이 언제 우리를 틈타고 들어올지 모른다 이거죠. 그래서 저물 때, 황혼 때, 깊은 밤, 흑암 중에, 그러니까 말씀의 빛이 우리 가운데 살아있지 않을 때는 언제나 유혹에 넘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유혹하는지 보겠습니다. 그때에 기생의 옷을 입은 간교한 여인이 그를 맞으니, 그러니까 기생의 옷을 입었다는 것은 아주 정말 보기에, 우리는 항상 특히 남자들은 이 보는 것에 굉장히 약하잖아요. 그렇게 해서 이 여인은 떠들며 완악하며 그의 발이 집에 머물지 아니하며 어떤 때는 거리 어떤 때는 광장 또 모퉁이마다 서서 사람을 기다리는 자라. 완전히 음녀죠. 그 여인이 그를 붙잡고 그에게 입맞추며 부끄러움을 모르는 얼굴로 그에게 말하되, 14절에 보면 내가 화목제를 드려 서원한 것을 오늘 갚았노라. 그러므로 내가 너를 맞으려고 나와 네 얼굴을 찾다가 너를 만났도다. 마치 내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화목제를 드리고 서원한 것을 갖고 내가 이제 너를 만나려고 딱 이렇게 나와 있었는데 곧 때마침 네가 지나간, 때마침 너를 딱 만났다. 이러면 종교적으로 얼뜻 들으면 이건 내가 오늘 너를 만난 건 하나님의 뜻이야, 이런 것처럼 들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마치 우리가 만나게 된 거는 다 하나님의 뜻이야. 내가 또 그 기도하고 그렇게 이제 너를 만나려고 했는데 때마침 네가 딱 지나가면서 내가 너를 만나게 됐어. 이러니까 아주 겉으로는 그런 종교적인 접근이 되는 거죠. 내 침상에는 요와 애굽의 무늬 있는 이불을 폈고 몰약과 침향과 계피를 뿌렸노라. 그러니까 몰약, 침향, 계피 이거는 다 신부에게서 나는 향이죠. 그러니까 나는 뭐 너의 신부야 이런 것처럼 우리는 정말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야. 우리는 정말 오늘 우리가 만난 게 우연이 아니야. 뭐 이런 거예요. 오라 우리가 아침까지 흡족하게 서로 사랑하며 사랑함으로 희락하자. 남편은 집을 떠나 먼 길을 갔는데 이게 웬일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뭐 전혀 총각도 아니고 그렇게 얘기하면서 남편이 있는 여인이죠. 근데 남편은 집을 떠나 먼 길을 갔는데 은주머니를 가졌은즉 보름 날에나 집에 돌아오리라 하여, 그러니까 남편이 어디 가서 늦게 올 거기 때문에 보름날이나 돼야 올 거기 때문에 우리가 그동안 이렇게 사랑함으로 희락하자 이런 거예요. 여러 가지 고운 말로 유혹하며 입술에 호리는 말로 꿰므로. 그러니까 이게 말도 안 되는 앞뒤가 안 맞는 이런 말을 할 때 말씀 안에 있으면 이런 것들이 이제 분별이 되고 명철이 있으면 삐인이 있으면 정말 이런 데서 나와야 되는데 젊은이가 곧 그를 따랐으니, 그러니까 젊은이가 곧 그를 따랐으니, 그러니까 말씀 안에 충만하게 잠겨 있지 않는 보통 남자들은 그냥 이러면 따라간다는 거예요. 그죠? 일반적으로. 소가 도수장으로 가는 것 같고 미련한 자가 벌을 받으려고 쇠사슬에 매이러 가는 것과 같도다. 얼마나 무서운 말씀입니까? 본인만 모르지 지금 완전히 소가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것 같고 미련한 자가 벌을 받으러 쇠사슬에 매이러 가는 것과 같고 필경은 화살이 그 간을 꿰뚫는 것 같이 되리라. 새가 빨리 그물로 들어가 그의 생명을 잃어버릴 줄을 알지 못하는, 정말 이 순간적인 유혹인데 긴박한 상황인 거죠. 그죠? 이제 아들아, 내 말을 듣고 내 입의 말에 주의하라. 네 마음이 음녀의 길로 치우치지 말며 그 길에 미혹되지 말지어다. 대저 그가 많은 사람을 상하여 엎드러지게 하였나니 그에게 죽은 자가 허다하니라. 그의 집은 스올의 길이라. 사망의 방으로 내려가느니라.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우리가 비유로 보면 이게 진짜 음녀의 유혹일 수도 있지만 이 바벨론의 음성, 그러니까 우리가 뭐 사기를 당한다거나 우리가 한순간에 어떤 잘못된 그런 판단과 잘못된 분별로 인해서 완전히 내가 그동안 인생에 쌓아놨던 모든 것들이 그냥 다 무너지는 그런 결과를 초래하는, 그죠? 그것이 순간적이라는 거예요. 순간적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깨어있지 않으면 언제 이렇게 그런 음녀의 유혹이 밀고 들어올지 모른다. 그러니까 음녀는, 사단은 항상 우리를 정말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언제 우리를 공격할까? 언제 우리를 유혹해서 넘어뜨릴까? 늘 이렇게 살창으로 보고 있다가 정말 우리가 빛이 없을 때, 우리가 황혼길에 뭔가 방심할 때, 이제 좀 이 정도면 이제 내가 이제 됐지 하고 방심하면서 할 때, 그럴 때 와서 이 영혼을 낚아채 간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정말 이 솔로몬의 예도 마찬가지겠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어떤 잘 하시던 그런 사역자들도 어떤 한순간에 음녀에게 빠지거나 뭐 재정 문제에 빠지거나 어떤 상황에 빠지거나 이런 것들을 너무 많이 보지 않습니까? 특별히 요즘은 이제 그런 문제들이 세계적으로 많이 일어나죠. 그래서 정말 큰 사역을 하고 놀라운 사역을 하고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고 이랬던 선교단체들, 그런 교회들이 이런 한순간에 무너져서 보면 음녀의 유혹 가운데 이렇게 무너지고 이런 것들이 비일비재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정말 어떤 누구도 이런 길에서 자유한 자는 없다. 그리고 우리는 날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이것이 내 삶의 안전벨트라는 것. 정말 이것을 매면 우리의 인생이 롤러코스터를 타는 것 같을지라도 우리는 그것을 정말 즐기면서 그런 것들을 능히 이기면서 갈 수 있지만 이 안전벨트가 끊어지는 순간 우리는 조금도 못 올라갈 뿐 아니라 바로 떨어지고 바로 실족되는 그런 결과를 맞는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유의하면서 정말 늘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 가운데 함께 하기를 구하는 그런 늘 겸손한 자세로 정말 주님만을 바라보고 주님을 찾는 그런 삶에서 이탈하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라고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또 잠언 7장 말씀 음녀의 길로 치우치지 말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은 정말 바벨론이 권세를 잡고 끊임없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공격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의 영혼을 정말 실족시키려고 하는 그런 세력들이 우글거리는데 하나님, 우리는 정말 눈에 보이는 것들을 쫓아서 아버지 그런 영적인 세계를 보지 못하고 하나님 우리의 영안이 열려 있지 않으면 우리는 그들과 짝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 우리가 주님 안에서 정말 영적인 것들이 열려 있다 할지라도 잠시 방심하는 순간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그 말씀의 빛에서 잠시 멀어지는 순간 언제나 그들은 우리를 하나님 아버지 낚아채려고 한다는 것을 알고 하나님 우리가 영안을 열어서 아버지 영의 세계를 볼 수 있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항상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안전벨트가 될 수 있도록 그 롤러코스터를 타는 것 같은 이 광야, 이 인생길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놓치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수고하셨습니다.